자, 오늘 8월 몇일이야? 14일 패치가 됐는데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고 미스틱 레이드가 나왔고 거기에 더불어서 Dimension Cube까지 나왔습니다. 자, 일단 Dimension Cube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엘리트 큐브 다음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템 레벨 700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하고 다이아 큐브 기준 3만 실랭에 300골드, 돌대 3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돌격대장 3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충 살펴보니까 다이아까지 가는데 17분 정도 걸렸다고 하네요. 300골드 정도 주고. 그 다음에 미스틱입니다. 미스틱은 800레벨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하고 새로운 퀘스트도 열렸고, 이거 보면은 여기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가 있는데 phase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2단계 phase에서 실패를 하면은 2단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3단계 phase까지 성공을 하면은 3단계 phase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800레벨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밸런스 패치, 이게 어비스 레이드가 그 미스틱 레이드예요. 일단 보상을 받지 않으면은 횟수는 차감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2단계에서 실패를 하고 보상을 받냐 안 받냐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때 보상을 안 받겠다고 선택을 하면은 다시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8인 레이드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나와있죠. 3개의 phase로 구분이 되어 있으며 phase가 진행될수록 공략 권장 레벨이 높아진다고 나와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깼을 때 그 기존에 있던 그 안타레스 장비 있죠. 그거보다 업그레이드된 장비를 줍니다. 보면은 고고한 안개 장비는 잊힌 전설 장비보다 아이템 레벨이 35레벨 높고, 고고한 앙배 장비 재련 및 계승 시에는 전용 재료인 미스트리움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뭐 솔직히 우리에게는 너무나 먼 이야기긴 해요. 그 다음에 Dimension Cube 나왔는데 아까 설명드렸죠. 자, 벨페가 이루어졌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가 다 읽어드리고 싶지만 얕은 지식으로 함부로 떠들었다간 여러분들의 몰매를 맞을 수 있으니 저는 제가 제일 관심 있는 블레이드 보겠습니다. 블레이드가 굉장히 좋아졌다고 해요. 일단 모든 스킬의 피해량이 13.6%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자, 서프라이즈 어택 안 쓰니까 패스. 그 다음에 폴스타가 데미지가 2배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Stardust 찍고 폴스타 Stardust 트포를 찍으면은 데미지가 2배가 증가했습니다. 대신 이게 좀 쿨이 길어서, 쿨이라기보다는 그 delay라고 해야 되나? 그게 길어서 다 맞추기는 조금 어렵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Twin Shadow 기준 피해량 25% 증가가 됐고, 왜 이렇게 말을 더듬니 오늘. 그 다음에 블레이드 댄스. 블레이드 댄스가 이 영혼 강탈이 40% 확률로 블레이드 오브 반개를 획득하는 건데, 이게 그래서 블레이드를 7을 찍냐 마스터를 찍냐로 나뉘는데 저는 그냥 마스터 찍을 것 같아요. 이게 피해량이 늘었고 아이덴티티 획득량도 늘었고 이거 써서 만약에 영혼 광탈하면은 블레이드 아츠 한 번에 확 차는 거니까 저는 폴스타 마스터의 블레이드 댄스 마스터를 기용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플래시 블링크, 이 PVP입니다. PVP시 피해량 13.6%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애초에 모든 피해량이 14% 정도 증가가 돼서 굉장히 체감이 크다고 그래요. 자, 이거 외에도 이제 그 치킹의 습격을 전투하는 거 개선을 했고, 그 다음에 이 페스티벌 코인이죠. 이게 페스티벌 섬이 사라져도 그 교환하는 NPC가 남아 있었는데 그 교환하는 NPC마저 사라지고 기존에 남아있던 코인은 전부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직원권 사라졌습니다. 보면은 즉시 완료권 있죠. 이거를 다 삭제하고 가디언 영혼 수확 플러스 1로 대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개척자의 상자 레이드 보급품에 포함되어 있던 레이드 즉시 완료권 아이템도 가영수로 변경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레이드 큐브 입장 조건에 기존 큐브 클리어 조건을 제거했다고 합니다. dimension 큐브가 나와서 그런가 봐요. 자, 그리고 이 치킨 페스티벌 교환 아이템에 이게 하루마다 구입을 할 수 있는 건지 주마다 구입을 할 수 있는 건지 헷갈렸잖아요. 그거를 바꿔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그냥 획득 제한도 있고 일간 원정대 제한, 주간 획득 제한 이렇게 다 나눠서 표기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더욱더 잘 알아보고 구매를 할 수 있게 됐죠. 뭐 그 다음에는 별 내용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벨페, 미스틱 레이드, dimension 큐브가 나왔다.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이제 치킨섬에서 교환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치킨섬에서 교환할 수 있는 이 행운 상자, 그거랑 똑같은 건데 8시간 접속하면은 3개, 15시간 접속하면 3개가 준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8월 19일까지예요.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보면은 뭐 30분, 60분, 90분, 120분, 150분 보상도 나름 풍부해요. 이거 이 정도면 PC방 갈만합니다. 뭐 그러고 뭐 이거 나와 있는데 제가 로그인을 안 해서 이거는 조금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뭐 이런 보상이 준비가 돼 있다고 하네요. PC방 이벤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8월 14일 이벤트 리뷰, 패치 내용 리뷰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나왔는데 이걸 까먹을 뻔했네. 이 아바타 변환이라는 게 나왔어요. 아바타 변환이라는 시스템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른 아바타로 변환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게 변환을 할 때 크리스탈이 든다고 합니다. 이게 룩에 굉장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복잡해가지고 제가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안녕.